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도 그 엔트리 공지사항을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엔트리 리뉴얼 안내 2. 인증으로 더욱 안전해지고 즐거워진 엔트리. 리뉴얼된 엔트리는 휴대전화와 이메일 인증으로 더욱 안전해집니다. 좋네요. 이러면은 막 부계정 만들거나 할 수 없겠네요. 미리 만들어 놓으세요. <laughs> 엔트리 리뉴얼은 2021년 말, 이건 저번에 봤고요. 선생님 회원과 학급 관련된 변경 부분이 있대요. 그동안 제약 없이 누구나 선생님 계정을 생성하고 학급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맞죠? 하지만 그죠? 선생님의 권한을 이용해서 다른 사람의 계정을 약간 뺏을 수 있었죠. 더 안전해진 학급 운영을 위해 선생님 회원에 대한 휴대전화 인증. 좋은 것 같습니다. 그 학급 기능 못 쓸까봐 걱정하시는 분들 많던데 전화번호만 이용하면 쓸 수 있대요. 이거 선생님 인증을 따로 안 하고 그냥 전화번호 인증만 하면 되고, 그리고 합작 관련해서는 합작을 위한 새로운 공간이 생긴다고 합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습니다. 휴대전화 인증만 하면 된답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생기나 봐요. 그리고 이미 가입한 선생님 회원, 기존에 이미 선생님 계정을 만드신 분들도 휴대전화 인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휴대전화가 한국 번호만 될지 아니면 외국 번호도 될지는 모르겠어요. 외국 번호도 되면은 임시 전화번호 발급받아서 할 수도 있어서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인증을 하지 않은 경우 로그인할 수 없대요. 이건 조금 <laughs> 그냥 학급 기능만 못 쓰게 하면 안 되나? 어쨌든 선생님 계정이니까 인증을 하시면 된답니다. 그 전에 작품 다운받아 놓으세요. 휴대전화 인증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인증을 할 수 없는 경우 일반 회원으로 전환됩니다. 괜찮네요. 그러면 학급 기능만 못 쓰는 거니까 일단 전화번호 인증을 하면 그대로 쓸 수 있고, 아니면은 일반 회원으로 전환돼서 학급은 사라지지만 작품들은 남아있는 이런 느낌? 괜찮습니다. 아마도요. 여러 개의 계정으로 수업을 운영 중이면은 하나의 전화번호로 하나의 계정만 인증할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여러 개의 계정으로 수업을 운영 중이면 하나로 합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문의를 하래요. 여러 계정 쓰는 사람들 많을 텐데 되겠죠 뭐. 실제 교사만 가능한가요? 아닙니다. 이건 좋고요. 그래서 여러 계정을 사용하는 선생님께서는 리뉴얼 전에 미리 학급 계정, 그렇다고 합니다. 이거는 빨리 하셔야겠네요. 내년 수업 준비하시는 선생님들 계시면 이거는 신경을 쓰셔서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반 회원은 이메일 인증이 추가되었습니다. 지금은 이메일 인증이 선택이었어요. 비밀번호 찾을 때 쓸 수 있었는데 이제 안 좋은 일들이 있었기 때문에 사실 이건 엔트리 어쨌든 비밀번호 잊었을 때 이메일 인증을 찾을 수 있었지만 이메일 등록하지 않은 상태이다 보니 다시 찾기 어렵기도 했습니다. 이메일 인증을 필수로 바꾼 것 같아요. 이메일 인증을 이렇게 하셔야 된다고 합니다. 네이버 아이디 연동, 그렇습니다.
연동할 수 있군요. 좋네요. 이거는 약간 근데 웬만해서 한국 사람들이면 네이버 아이디 정도는 있으니까 뭐 나쁘진 않겠죠. 그래서 이메일 인증 완료하셨으면 쓸 수 있다고 합니다. 이미 했으면 그대로 쓸 수 있나봐요. 이메일 인증을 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다 쓸 수 있는데 댓글 달기랑 게시판에 글 작성은 안 된대요. 합리적이네요. 그냥 글 쓰는 거랑 댓글만 안 되는 거. 약간 악플 달고 튀는 사람도 있어서 그걸 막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이메일 주소가 없어요. 이메일 주소가 없으면은 사실 안드로이드 핸드폰 쓴다면 구글 계정이 기본적으로 있는 거기 때문에 이메일 주소가 없을 경우는 거의 없겠지만 이런 경우 구글 계정을 만드세요. 네이버 계정은 약간 만들기 복잡할 수 있어요. 구글 계정 만드세요. 계정이 여러 개 있으면 하나의 계정을 하나만 인증 가능하대요. 그래서 그냥 구글 계정을 여러 개 만드시면 됩니다. 구글 계정은 많이 만들 수 있어요. 좋습니다. 기대되네요. 약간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사실 언젠간 했어야 되는 거고, 약간 근데 진짜 댓글을 보니까 부정적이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정말 필요한 업데이트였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 모르겠는데요. 생각이 다르거나 어떤 의견이 있으면은 댓글로 달아주세요. 운영자분들이 제 영상을 볼지 누가 알겠어요? 댓글 달아주시면 참고가 될지도 모릅니다. 아님 말고요. 어쨌든 감사합니다. 바이.